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입니다. 뉴욕 증시가 작년 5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오르면서 험난했던 한 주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믿을 수 없을 만큼 강한 수요를 강조해서 반도체 주식들이 두드러진 상승세를 탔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지난 3일자 안근모의 대시보드에서 소개해 드린 겁니다. 지난 1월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는 전월비 4.7포인트 상승한 52.6을 기록했습니다. 1년 만에 기준선 50을 넘어서 확장 국면을 회복했습니다. 1월의 지수 상승폭 4.7은 지난 2020년 6월 이후 5년 7개월 만에 가장 컸습니다. 지난 31년 동안 ISM 제조업 지수가 이번 1월보다 더 많이 올랐던 사례는 1995년 7월까지 포함해서 단 두 차례밖에 없었습니다. 지난해 12월까지 독일의 산업 주문은 4개월 연속해서 총 18.0% 급증했습니다. 팬데믹 셧다운으로 인한 교란기를 제외하면은 지난 1976년 7월 이후 거의 50년 만에 가장 강력한 수주 활황에 해당합니다. 독일 정부가 헌법까지 개정해서 재정 지출을 대대적으로 늘리고 있는 게 제조업에 역대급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미국 고용 관련 지표는 제법 어둡게 나왔습니다. 지난해 12월 미국의 구인율은 3.9%로 0.3%포인트 하락해서 지난 2020년 4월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 위험 수준으로 간주되는 4.5%에서 더 멀리 하향 이탈했습니다. 앞으로는 이 차트가 오른쪽 방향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실업률이 크게 오를 위험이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